예, 명지 DRF 변기 오수배관 누수로 인해 수리하였습니다. 예, 안방욕실 아래층 변기 오수배관 누수입니다. 이게 정문구에서 가까워서 관리실에서 쪼는 작업을 했는데도 물이 누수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체결부위 단순 쪼은다 해서 잡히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잡히는 경우가 없습니다. 이렇게 풀어서 고무 패킹, 배관 내부에 삽입되는 고무 패킹 삽입 보수하고 수리하였습니다. 이제 많은 물로 밑층세도 내리는데요. 전혀 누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누수로 인해서 천장 제품 오염되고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제 계속 물리는 테스트 하는데요. 누수 없이 이렇게 잘 수리가 되었습니다.